악마와 춤춰본 적 있나요?
이건 트리스 씨를 따라오다 보니 이상한 곳에 오게 됐어요.
뭔가 기분 나쁜 공간이에요. 공기가 이질적이고 압박감이 느껴져요.
여긴 분명 이전에 본 적이 있어요.
그래, 이건 틀림없이 용의 영지야. 강남 상공에 나타났던 바로 그 이차원 지형.
우리도 이런 형태의 작전 지역에 진입했던 적이 있다.
설마 이곳에 다시 오게 될 줄은 몰랐지만요.
트리스의 능력으로 용의 영지가 구현화된 거예요. 하지만 어째서 트리스는 이럴 아이가 아닌데.
그보다도 트리스는요? 저기야! 봐봐! 트리스! 내 말 들어봐. 내가 네 언니야!
알아, 언니. 그래. 나의 소중한 언니. 그런데 지금은 미안하지만 조용히 해줬으면 해. 너무 화가 나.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어. 근데 왜 화가 나는지 이해하지 못하겠어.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 화가 나. 그리고 이 분노가 자꾸 내게 힘과 쾌락을 주고 있어.
트리스! 나야, 오세린.
오세린,
우리 많은 이야기를 나눴잖아. 인간들과 적대하지 않겠다고 약속도 했고, 그 약속을 잊어버린 거야?
잊지 않고 있어. 당신이 들려준 이야기들 전부 다 기억하고 있다고. 클로저들의 이야기, 잘못된 길을 든 용의 일족에 대한 이야기, 맛있는 달걀과 최악의 선배, 그리고 재미있는 상어 영화 이야기까지. 하지만 그걸 떠올리려고 할수록 머리가 아파와. 뭔가가 날 방해하고 있어. 나에게 화를 내라고, 영지를 구축하고 그걸 방해하는 모든 걸 짓밟으라고, 그걸 위한 분노의 위광이라고!
분노의 위광.
트리스의 아버지 헤카톤 케일이 트리스에게 뭔가를 심어둔 걸까요?
그럴 가능성도 물론 고려했어요. 그래서 열심히 소통하고 정신감응을 통해 면밀히 검사도 해봤어요. 하지만 트리스한테서 헤카톤케일의 의지를 읽어내진 못했어요.
당신 잘못이 아니야, 오세린. 알 것 같아. 이 위광은 나 자신한테 심어진 게 아니었어.
아래 껍데기에 내 아버지가 새겨넣은 거야. 그 무엇보다도 먼저 분노를 인식하도록. 이 위강이 나에게 각인되도록.
그럴 리가 없어. 나도 같은 알에서 태어났는데.
레비아 씨가 분노의 위강의 영향을 적게 받은 건 아스타로트에 의해 힘을 빼앗겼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전화위복이라는 거군요.
그, 그럼 어서 그 분노의 위강을 벗어던져!
아니, 아직은 그럴 수 없어.
뭐? 어째서?
이 힘은 용의 딸인 나에게 주어진 것이고, 나는 아직 이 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어. 그러니 조금 더 이 위강을 나에게 머물게 하겠어. 그래서 이 위강의 선악을 재단할 거야. 그게 다 옳다고 생각해. 나 스스로 판단해서 답을 내리고 싶어. 그러니 내게 그럴 시간을 줘, 언니.
트리스!
미리 사과할게, 언니와 오세린. 그리고 거기 있는 인간 전사들. 아직은 이 위강을 자력으로 제어할 수 없는 것 같아. 그러니 잠시만 내 힘을 빼줬으면 해. 갓난아기와 놀아준다고 생각하고 말이야.
가, 갓난아기 치곤 너무 크잖아!
말이 안 통할 것 같군.
그렇다고 순순히 물러날 수도 없어요.
그렇다면 일단은 손을 좀 봐줘야겠군. 버르장머리 없는 아기용을 길들여야겠어!
간다. 하!
루나, 괜찮나요?
너무 엄청난 힘의 차이군요. 우리들 모두가 달라붙어도 소용이 없다니.
이 느낌 예전에도 받은 적이 있어. 단순히 강하다는 정도가 아니라 공격 그 자체가 무의미한 느낌. 누님이 와도 소용없을 것 같다는 절망감. 그래, 아스타로트야.
맞아요. 그때랑 똑같아요. 그럼 그때의 아스타로트랑 마찬가지로 용의 위강이 전개된 걸까요?
분노의 위광이 폭주해서 용의 위광으로 변했거나 혹은 그와 유사한 영역으로까지 진화한 걸지도 몰라요. 어느 쪽이든 서둘러 막아야 해요. 저대로 놔뒀다간 어디까지 위광이 강화될지.
역시 이 힘 엄청나. 버리기엔 아까워. 하지만 제어하기 힘든 것도 사실이야.
사용할수록 기분 나쁜 고향감이 넘쳐. 언니와 오세린, 그리고 인간 전사들. 시간을 내어줘서 고마워. 하지만 너희의 힘만으론 부족한 것 같아. 이 이상은 힘 조절을 하기 어려울 것 같으니 물러가도록 해. 시간을 조금만 더 주면 이 힘을 반드시 내 것으로 만들겠어. 그 다음에 다시 만나자.
무리야, 트리스. 그러지 마!
해보지도 않고 무리라고 말할 순 없어. 일단 구축한 영지의 범위를 넓혀보겠어. 그러면 위강의 힘이 줄어들어서 제어가 가능해질지도 몰라.
쟤 완전 막무가내잖아요. 세린 선배, 쟤 원래 저런 성격이었어요?
성격 자체는 원래 성격이 맞아. 원래 자존심 강하고 책임감 있는 성격의 아이였어. 지금 정신감응으로 감지한 바에 의하면 분노의 위광이 그런 트리스의 성격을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 자신을 활용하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그렇게 판단하도록 유도하고 있어. 그게 트리스의 책임감 있는 성격과 어우러져서 최악의 시너지를 내고 있고.
자기에게 부여된 걸 타인의 말만 듣고 버리지 못하겠다는 거군요. 그거 나름대로 공감이 가긴 하지만.
아버지가 사악한 왕이었다는 건 알고 있어. 하지만 그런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힘이라고 해도 제어할 수만 있다면 언니에게 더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거야. 그리고 사실 어떻게 버려야 할지도 아직 잘 모르겠어. 내 안에 깊숙이 박혀 있어서.
같이 방법을 찾아보자. 틀림없이 찾아낼 수 있을 거야.
미안해, 언니. 난 이미 결정을 내렸어. 걱정 마. 꼭 언니 곁으로 돌아올 테니.
트리스 씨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레비아 씨!
트리스! 난 어떻게 해야...